이공일구 타경 일칠구공육입니다. 아파트고요. 울산 울주군 언양읍 동부리 사백구십팔 번지 신울산 경남 아너스빌 백이 동 이 층입니다. 삼십삼 평형이고요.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 평, 대지권 십삼 점 사 평입니다. 감정 및 최저가 이억 오천삼백, 팔월 사일날 경매 진행됩니다. 십삼 층 중에 이 층 남향이고요. 이천십 년에 준공이 된 육백사십삼 세대 아홉 개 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언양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선순위 근저당권을 실행하는 경매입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정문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시고요. 단지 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지 내 가로망 상태, 조경 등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언양초등학교입니다. 언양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동은 여기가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남측으로 바라보고 있는 해당 동이 되겠고요. 현재 백이 동 이 층이 경매 진행 중이니까 백이 동 이 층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 동 말고 그 옆에 있는 동, 그러니까 여기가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남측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층 물건이 되겠습니다. 본건 주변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십니다. 이쪽으로 좀 내려가시면은 언양읍 사무소가 언양읍 행정복지센터라고 하죠. 위치하고 있고 주변 모습, 노선버스 조금 전에 정류장, 예, 노선버스 정류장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을 조금 편집한 거를 보시면은 예, 여기는 법원 문건 안에 있는 해당 동을 좀 가까이에서 촬영한 모습이 되고 해당 세대 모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단지에서 백이 동은 남측 가운데 동 중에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대 내 구조 살펴보시면은요.
침실, 거실, 침실, 침실. 그러니까 침실이 세 개고 욕실이 하나, 둘로 구성이 되어 있는 내부 구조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같은 평형 가격 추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삼십삼 에이 평형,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이십오 점 육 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십삼 에이 평형 같은 경우에는요, 백십 에이 타입인데 백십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매매 물건을 보시면은 낮은 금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높은 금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매물 확인되고 있고요. 대략적인 시세는 삼억부터 삼억 삼천까지. 올해 유월 들어와서 아, 현재 지금 칠월이죠. 유월 달에 유월, 유월에 거래된 거 보시면은 이억 구천육백만 원부터 삼억 칠천만 원까지 삼억 원 안팎에 거래되고 있고요. 오월 달 거 살펴보시면은 삼억 사천에, 사월에 삼억 삼천에 거래된 것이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 대비해서 팔십삼 내지 사 퍼센트 정도의 전세 금액을 받을 수가 있고요. 월세는 보증금 오천 기준으로 하면은 오십오만 원 내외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인근 부동산 소장님께서 인터뷰하신 내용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위치와 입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울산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동측 인근에 언양초등학교, 언양중학교가 있습니다. 서측에 동부주공아파트, 북측으로 송대지구가 위치하고 있고요. 남측에 근린생활시설 지대가 있으면서 또 남측에 언양읍성 사적지조, 언양읍성과 언양읍 행정복지센터가 주변에 경남 아너스빌 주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넓은 국면으로 보시면은 역시 송대지구 도시개발구역 그리고 언양 서울산 아이씨가 여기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산 아이씨가 인근에 있고요. 그리고 울산 양산 광역 트램 예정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결국에는 울산 도시철도, 울산 트램, 울산 노면전차와 연계되는 울산 양산 광역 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울산역 경부고속철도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그리고 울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복합 특화단지 도시개발구역 약 오십삼만 평 정도는 지금 현재 행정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에 케이티엑스 역세권이 현재보다도 한 다섯 배 정도로 확장된다, 다섯 배 이상으로 확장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기존의 언양시장을 포함한 기존에 있던 도심이고요. 여기는 교동지구가 되겠습니다. 서울산 보람병원 있고 울주군 보건소에 있는 인근에 울주체육관이 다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천 일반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본건은 비조정지역 내에 있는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가 되지 않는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점 칠 제곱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국민주택 규모입니다. 따라서 본건을 취득하셨는 게 이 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그러니까 본건을 낙찰을 받았는, 받았는 것이 일 주택이나 이 주택째가 되시면은 낙찰 받으신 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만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면 되고요. 이 일 점 일 퍼센트 취득세 안에는 농어촌 특별세와 교육세까지 다 포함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삼 주택이 되시면은 팔 점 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십이 점 사 퍼센트, 역시 농어촌 특별세와 교육세를 다 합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경락대출이 충분히 가능하시는 분은요, 육천만 원 내외의 자기 자본으로 매각 대금과 부대 비용, 그러니까 취득세, 기타 제반 비용을 충당하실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은요, 언양지역이 울산의 두번째 도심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울산에는 없었던 교통수단이 운행될 것이 예정되어 있고요. 케이티엑스 울산 역세권은 확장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지역 내에 여기저기, 그러니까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 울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복합특화단지 도시개발구역 사업 진행 중인 부분이죠. 등지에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되었기 때문에 언양지역은요, 향후 입지가 더욱 편리해지는, 더욱 기대되는 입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